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민식이법이 살린 운전자 보험, 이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이천이십 년도는 어, 손해보험사에서 가장 큰 이슈는 운전자 보험이었습니다. 민식이법으로 인해 어, 관련 법들이 좀 바뀌었고, 그래서 그걸 어, 그 커버할 수 있는 운전자 보험이 굉장히 큰 이슈였거든요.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참여했던 책 금융영업 트렌드 이천이십일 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오늘 이 내용은 이 장 보험 상품 트렌드 중에 일부 이천이십 년 돌아보기 중에서 다섯 번째 꼭지 민식이법이 살린 운전자 보험, 그 내용을 가지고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운전자 보험은 우리가 흔히 다 알고들 계시겠지만 어, 형사 및 행정 비용을 어, 보완하기 위한, 즉 자동차 보험이 커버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의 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자동차 보험이라는 것은 필수 보험이고 꼭 들어야 되는 보험이라서 어, 반드시 필요한 것들만 들어있는데, 운전자 보험은 거기서 빠져나가는 것들, 이를테면 뭐 상대방과의 그 합의금이라든지 벌금이라든지 변호사 선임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주는, 보상해주는 그런 보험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즉 자동차 보험이 어, 커버하지 못하는 영역들에 대해서 월 한 일, 이, 삼만 원 정도의 저렴한 보험으로 보상하는 이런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운전자 보험은 예전부터 있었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죠. 왜냐? 민식이법이 시행되면서 그와 관련해서 법규가 좀 바뀌었어요. 어, 이제 제일 이슈가 됐던 게 뭐냐면 이겁니다. 민식이법 이전에는 그 벌금 한도가 어, 이천만 원이었었어요. 그래서 보통 그 이천만 원 정도의 특약으로 다들 들어 있었는데, 어, 민식이법이 이제 통과되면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가 나면 최대 삼천만 원까지 가중처벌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천만 원 가지고는 극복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보험사들은 신상품을 만들어내고, 또는 기존에 가입하셨던 분들에게는 특약으로 이천만 원의 그 보상 한도를 삼천으로 높이는 어, 그런 것들도 보완책으로 내놓았죠. 그래서 소비자들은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었어요. 운전자 보험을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특약으로 추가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번 기회에 기존의 것을 어, 해지하고 새로운 상품을 어, 들 수 있는 뭐 그런 선택이 있었죠. 어, 그리고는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 D 손해보험사에서 삼월 이십오일 기점으로 신상품을 이제 개발을 했고요. 스쿨존 내에서 뭐 이렇게 육 주 이내에 뭐 이렇게 되면 형사합의금을 삼백만 원 뭐 지원하는, 그거를 배타적 사용권을 가지고서 상품을 출시했는데, 당시 S화재사에서 비슷하게 예, 비슷한 형태로 어, 스쿨존에서 육 주 미만 사고에 대해서 오백만 원까지 한도로 뭐 형사합의금을 지원한다, 이런 것들을 또 상품을 만들어 내놨거든요. 그래서 배타적 상품권을 침범한다 해가지고 막 D사가 예, 좀 막 걸고 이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S사가 결국 그 상품을 마케팅 안 하는 걸로 일단 일단락이 됐었는데, 아무튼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설계사들 사이에서도 뭐 운전자 보험을 새로 가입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아니다, 뭐 이런 말들이 많았지만, 그래서 어쨌든 손해보험사의 가장 큰 이슈는 분명, 어, 이천이십 년도는 돌아보면 민식이법 때문에, 어, 운전자 보험이 가장 큰 이슈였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사례에서 우리가 지금 이 지나온 일들은 뻔히 다 아시는 거예요. 보험업계에 있으신 분들은 아, 미-, 저 운전자 보험이 이천이십 년도에 핫했다, 그거 가지고 뭐 가입하니 많이 새로 들어야 된다, 추가만 하면 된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포인트는 뭐냐? 여러분, 이슈를 따라가고 있냐는 겁니다. 영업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크게 이슈되는 것들에 여러분 민감하게 반응하시냐는 거죠. 새로운 상품이 나온다면 그 상품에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매번, 어, 내가 만날 사람이 없다, 뭐 더 이상 판매할 만한 상품이 없다, 이런 걸 한탄할 게 아니라 뭔가 나랑 컨셉이 맞든 안 맞든 내가 평상시에 관심을 두지 않든 손해보험 상품이라도 그런 것들이 이슈가 될 때는 거기에 맞춰 고객 마케팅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게 미기 상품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은행이나 이런 데서도, 은행사, 증권사 이런 데서도 고객을 유치하기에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합니까? 처음에는 뭐 수수료 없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서비스를 풀고 고객들을 유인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영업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운전자 보험을 열심히 팔자 이런 취지가 아니라 민식이법으로 인해서 운전자 보험이 크게 이슈가 되면 고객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신문이나 언론에서 계속 노출을 시키니까요. 그렇기 때, 그럴 때는 그런 상품을 먼저 통해서 고객들에게 어프로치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에 둔감해지지 말자는 거예요. 트렌드가 있으면, 이슈가 있으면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내 영업에, 내 마케팅에 잘 활용해야 된다. 그래야만 고객과의 접점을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민식이법이 살린 운전자보험, 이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